뭐 가는 사람들이 있나 봐. 오, 들어왔다. 아, 여기서 한번 사진 찍고. 빨리, 빨리. 알았어, 알았어. 아, 여기 한번 앞에 찍을까, 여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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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여보, 여기가 메인이야. 여기다?
사파리로 빨리 내려오래. 먼저 지금 가야 돼, 빨리. 나중에 찍어.
여기서 찍을 거야? 알았어.
사파리로 내려오래.
알았어. 크루즈를 타야 된다고?
스카이 크루즈.
여기 바로 앞에 있는 거.
유모차 때문에 어떻게 가?
근데 유모차 끌고 타도 돼요? 아, 네, 알겠어요. 네. 나 구성분들 있잖아.
아.
너무 빨리 도착하면 안 되는데?
도착했어 벌써?
여보, 얘 눕혀서 먹이자. 얘 먼저 눕혀야 될 것 같아. 지금 도착하기 전에.
태워야 되는 거 아니야? 태워서 먹여. 괜찮아, 먹을 것 같아. 어때, 좋습니까?
자기야, 얘 체리랑 이거 엄청 잘 만지고 논다. 너무 좋아요. 내가 더 신났어.
사막여우래, 사막여우. 오. 할아버지. 그래도 사람들이 이렇게.
오, 대박 커.
얘 찍었어, 얘. 아까 찍어줬어.
와.
찍었어.
오. 오. 오.
아, 여기 안에 물기.
가보자, 이제 지금 가보자. 저기 저 돌, 저기 있다, 저기. 저 보여?
뭐 한다고 온 거예요?
얘 재우러.
아, 이분 오셔가지고 주무시기만 하고. 자, 적수! 적수! 누구를 위한?
조카들.
잘 맞아요. 그래서 항상 저렇게 같이 있답니다. 뒤쪽에 있는 친구가 수호 친구예요. 두 친구 다 취미가 잠자기랍니다. 그래서 지금도 낮잠 자고 있네요. 제가 11시에 출근했는데 아직까지 잠자고 있는 친구들이랍니다. 하이에나는 모계 중심 사회로서 암컷이 우두머리를 하여 살아간다고 합니다. 하이에나 친구들 엄마 말 안 들으면 크게 혼나는 친구들이에요. 색으로 털이 자라난다고 합니다. 전세계 200마리밖에 남지 않는 멸종위기종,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저 친구 얼굴이 좀 더 커서요. 저희가 별명을 지어줬는데요. 바로 사파리월드 얼짱이랍니다. 얼굴이 짱 커서 1년밖에 되지 않았어요. 엄마 호랑이는 7살 되었답니다. 자, 우리 호랑이 친구 등을 보시면 검은색 줄무늬가 나타나 있는데요. 저 줄무늬는 사람의 지문과도 같은 역할을 해서 모두 다 다르다고 해요. 그리고 우리 호랑이 친구 발을 보시면요, 엄청 말랑말랑해 보이는데 실제로도 그렇답니다. 호랑이의 발이 지방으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걸을 때 발소리도 나지 않는다고 해요. 자, 호랑이 친구들의 특징 한 개 말씀드리자면요, 저 친구 마음먹고 점프하면 이 버스 높이도 훌쩍 뛰어넘을 수 있다고 해요.
천연기념물 제329호로 등록된 반달가슴곰이란 친구예요. 저 친구 가슴에는 반달 모양의 노란색 털이 있다고 합니다.
와.
그리고 저 친구 어린이 곰이 아니라 다 큰 어른 곰이에요. 다 커도 2m 20에서 1m 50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키가 작은 대신 저 친구 균형 감각이 뛰어나서 나무를 제일 잘 탄다고 해요. 안녕? 연비 안녕?
어머머머.
인사해줘.
어머머머머, 웬일.
너 알아들은 거니? 자, 이 친구 유럽에서 와서 한국어를 할 줄 몰라요, 여러분.
우와, 대박. 가자.
끝이야?
어, 끝이야.
진짜? 대박. <laughs>
근데 저거 저기 얼마인지 몰라도 돈 주고
되게 빨리 끝난다.
약간 뭔가 허망하네.
그치?
3시간 기다리고.
아니, 너무 허무하게 끝났어.
우리가 너무 처음에 와서 바로 예약을 해놓고 바로 했으면 안에서 기다리는 게 없네.
맞아.
아니, 곰이랑 사자 몇 마리 보여주고 끝이네?
옛날에는 안에서 많이 기다렸는데.
아유, 진짜.